안녕하세요. 건강이슈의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지난 한 주 잘 지내셨나요? 간헐적 단식은 좀 해보셨어요? 건강이슈 십이 편에 이어서 지난 직전 영상까지 제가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키토 식단입니다. 건강이슈 십일 편에서는 고지방 식이가 대장암을 유발시킬 수도 있고 장내 세균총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영상을 제가 찍었었는데요. 그럼에도 이 저탄고지 식단은 간질 환자들을 위한 의료용 식단으로 이용되기도 하고요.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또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탄고지 식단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고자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연구는 이 논문입니다. 우리가 키토 식단이라고 불리는 저탄고지 식단은 케톤체를 에너지로 사용하는데요. 케톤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우리의 몸을 보일러로 보고요. 이 보일러를 돌리기 위해서 땔감으로 뭐 나무를 쓸 수도 있고 석탄을 쓸 수도 있고 기름을 쓸 수도 있고요. 이런 것처럼 포도당이 있을 때는 포도당을 태워서 인체를 돌리고요. 포도당이 없으면 케톤체를 이용해서 또 인체를 돌리는 거죠. 인체가 당질 연소기에서 지질 연소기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언제 바뀌느냐? 공복을 유지하면 이 케톤체가 이에서 육 퍼센트 정도 증가되어서 이 케톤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인 간헐적 단식에서 공복 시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삼 일을 단식을 하면 무려 사십 퍼센트 정도의 에너지를 케톤을 통해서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좀 어렵지만 조금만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게요. 인체 내에서 글루카곤은 케톤체의 생성을 올리고 인슐린은 내립니다. 비만에서는 영 점 사이로 증가하고요. 당뇨병성 케토산증에서는 무려 이십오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케톤 식이를 통해 의료적인 목적으로 신경 보호까지 유도를 하려면 순환 케톤을 칠에서 팔 정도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식단을 통해서 지방을 분해한 뒤에 케톤체를 사용하려면 보통 생리적인 케톤 수치보다는 증가하지만 당뇨병에서 나타나는 케톤 수치보다는 낮은 수준을 유지하게 되죠. 이렇게 케톤을 에너지원으로 쓰는 식이 방법에서는 저포도당 농도라는 단서가 붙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대체 땔감인 케톤으로 보일러가 돌아가려면 혈관 안에 포도당이라는 에너지원이 적어야 되는 거예요. 기전을 보면 우리가 지방을 먹거나 몸이 지방을 분해하면 유리지방산이 되고 그것들이 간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그림에서 간세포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게 되면 fatty acyl CoA는 저포도당 조건에서 acetyl CoA로 전환이 되고 또 효소에 의해서 아세톤, 아세토아세테이트, 하이드록시부티레이트로 변환됩니다. 이게 바로 케톤체죠. 여기서 아세톤은 소변이나 폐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정상인의 혈액 안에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다만 호흡으로 올라올 수는 있는데 이게 바로 그 저탄고지의 가장 큰 부작용인 구취죠. 다시 아세토아세테이트와 하이드로부틸레이트는 혈액으로 몸속을 순환하다가 간이 아닌 세포에서 스캇 효소의 작용으로 acetyl CoA가 됩니다. 여기서 티씨에이 사이클을 밟게 되고 여기서 스물두 개의 에이티피, 즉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죠. 이때 스캇 효소가 간 이외의 세포에서 더 풍부하기 때문에 케톤을 통한 에너지 생성은 간 이외의 세포에서 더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 존재하는 키토 식단은 저탄고지 식단을 베이스로 하고 있어요. 여기서 단백질 함량을 어느 정도까지 할지, 탄수화물을 어디까지 허용할지에 따라서 식단이 좀 다양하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럼 조금 어렵겠지만 심화시켜서 저탄고지 식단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고 갈게요. 먼저 씨케이디 케토 식단은 저탄고지 식단 중에서도 가장 먼저 만들어진 식단이에요. 간질발작 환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식단이죠. 탄수화물 섭취를 극단으로 줄여서 케톤체를 사용하게 되면 해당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이 생기게 됩니다. 이 식단은 표처럼 팔십 퍼센트가 지질, 이십 퍼센트가 단백질과 탄수화물 식단이죠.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너무 제한시켜 놨기 때문에 일반 식단으로 사용되기는 힘들고 간질 치료에만 사용합니다. 두 번째 에이디, 애킨즈 식단은 탄수화물은 제한하지만 단백질은 적절히 섭취를 하고요. 그 다음 엠씨티케이디, 어, 이 식단은 엠씨티, 즉 중쇄 지방산을 사용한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아마 저탄고지 식단 하셨던 분들은 이 엠씨티 오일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엠씨티는 유미크론을 형성하지 않고 섭취 후 바로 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단지 일, 이 시간만 지나도 바로 케톤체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적은 양의 지방으로 아주 효율적인 ketosis 상태를 만드는 거죠. 그런데 부작용으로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고 중성지방이 상승하고 지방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대사증후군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 금해야 될 식단입니다. 그 다음 엘지아이티 식단은 탄수화물을 사십에서 육십 그램까지로 허용하지만 지아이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로만 제한하는 식단입니다. 쌀, 맥주, 흰빵, 전분 같은 탄수화물을 제한하고요. 야채, 콩, 뿌리채소, 유제품, 육류 등을 섭취합니다. 안정적인 포도당 레벨을 만들고자 하는 방법인데요. 탄수화물을 다른 식단보다 좀 더 먹기 때문에 식단의 선택이 자유롭습니다. 자, 이렇게 케톤을 이용한 식단은 식욕조절 효과가 있는데요. 지방을 먹는다고 살이 빠지는 게 아니고 지방을 먹으면 포만감이 빨리 느껴지고 또 질리기 때문에 저절로 섭취량이 준다는 그런 기전입니다. 그런데 이대로 따라한다고 살이 빠지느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죠. 의외로 환자분들이 이 저탄고지 식단을 하시다가 다이어트에 실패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반 이 주 동안은 잘 빠지다가 이 주가 지나면 보상적으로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 감소하고 또 식욕을 막 증가시키는 엔피아이가 증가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줄인 식사량을 그대로 유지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러한 보상 반응은 대개 팔 주까지 진행이 되다가 팔 주가 지나면 식욕을 억제하는 아디포넥틴의 분비가 늘어나면서 식단을 유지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 주부터 팔 주까지는 이런 장부의 불균형을 잡아서 심리적으로 안정을 유도하는 침이나 한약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은 아쉽게도 철회가 되었지만 가정의학과 학회지에 다이어트 한약이 효과적이라는 논문이 나온 적이 있어요. 이때 한약 다이어트의 성공률은 양약이나 원푸드보다 훨씬 성공률이 높았습니다. 성공 확률을 이 점 일 배 높여준다는 결론이었죠. 오늘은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저탄고지 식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대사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저탄고지 식단이 맞지 않고요. 저탄고지 식단의 부작용인 엘디엘을 높이고 에이치디엘을 내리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간헐적 단식이 필수다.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실패를 가져오는 이 주에서 팔 주까지는 한약의 도움을 같이 받는 것이 성공을 높인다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나중에도 유익한 영상 들고 찾아올게요. <laughs> 다시.